아, 엠피어랑.
근데 나 화장실 가고 싶어.
응, 갔다 와. 너 화장실 왜 이렇게 많이 가?
나 물 많이 마셔. 오늘 방송 열심히 했잖아, 나.
나도 저걸 오늘 1리터 가까이 먹었는데. 갔다 와, 빙민아.
다녀올게. 오디오 좀 부탁해.
응? 응? 연병 맨날 화장실 가.
다녀오겠습니다, 여러분들.
아니, 화장실 왜 이렇게 많이 가는 거예요?
니니 쇼.
하루 종일 가고 있어요. 병원 가봐야 돼, 저 정도면. 나 지금 ADHD 있어서 지금 가만히 못 있는 거 봐요. 나 지금 미치겠어. 아니, 화장실을 왜 이렇게 많이 가? 나 지금 미치겠어. 다른 데 가고 싶어. 아, 나 미치겠어. 가만히 혼자 못 있어요. 일본어 하고 있냐고? 네, 맞습니다. 저 일본에서 살다 왔는데요. 한국이 너무 좋아서 한국말 배우고 한국에서 방송하게 됐어요. 한국말 그래도 많이 늘었죠. 요양타운에 비해서. 어때요? 응, 진짜예요. 모르시는 분도 많구나. 그래서 가끔 야, 드디어 왔네, 씨. 너 똥 쌌지, 솔직히 말해.
니니야!
그런가? 말이 빨라서 더 그런가? 응.
아, 변기가 너무
마커스, 그러니까 왜 이렇게 빅민아, 이런 말 해도 될까?
우리 변기가 말이 너무 많아서 내가 혼내주고 왔어.
야, 너 그렇게 많이 싸면 나중에 나 이런 말 해도 될까? 아니야.
어?
너무 좀 아니야. 여자 버추얼인데 내장까지 싸겠다고 말하면 안 되겠지?
너 이미 다 얘기해놓고 그러는 거야, 너?
아니야, 그런 말 안 할게, 안 할게.
이미.
아니야, 아니야. 도대체 왜 이렇게 많이 하는 거야?
니니야, 너도 평소에 오줌 싸 깔기잖아. 너
난 너처럼은 안 갈고 맨날 안 돼. 넌 너무 많이 갈겨. 해별도 너무 지금 몇 시간 동안.
이건 자연스러운 거야, 니니야.
야, 그거야. 그 정도면 자연스러운 게 아니라 병원 가봐야 된다니까, 진심으로.
오히려 너는 좀 싸라.
3시간 만에 몇 번을 가? 한 5번 넘게 갔어, 너.
자, 물은 많이 마셔야 좋은 거야.
나도 많이 먹었는데.
너 안 나와?
물은 물이요. 산은 살이로다. 야, 근데 어떻게 해야 되는지 알아?
왜?
몸에 근육이 없으면 물 마시면 마시는 족족 다, 야, 이거 근육 족 내가 먹을까?
헐, 그래서 그런가?
근육 없으면 근육이 물을 저장을 못해서 그렇대.
헉?
야, 바밍아, 바밍,
니
야, 빙밍아, 근데 너는 예의 범절이 없다.
나비야! 나비야!
아니, 근데 너는 예의 범절이 없는데?
아니, 나니야! 아니, 나나야!
빙밍아? 내가 지금 3렙 조끼 줬는데 너 한마디도 고맙다고를 안 하네?
나나문!
어떻게 저런 파렴치하니?
그냥 바닥에 떨어져 있길래 주워 입은 거야.
아니, 내가 너한테 양보해준 건데 그것을 안 줬네.
아니, 나 바밍인데 그 정도 해주면 안 돼?
난 진짜 너 이게 아니, 너는 용서 못하겠다.
나 바밍인데? 아!
안 따갔다.
안 돼!
됐죠? 됐죠?
너
확실은 아니 되죠? 이렇게 나오면 됐죠? 선생님 이거 됐죠?
니니야!
확실은 아니지요.
니니야!
이렇게 살려줘도 되죠 지금?
살려.
선생님 살려줘도 되죠?
니니야, 우리 치킨 먹기로 했잖아.
선생님 이거 살려, 왜냐면 이것도 킬인데요.
니니야.
살려줘도 되죠 선생님? 네? 돼요 안 돼요? 돼요 안 돼요? 말씀해주세요.
니니야, 우리 치킨 먹기로 했잖아. 우리 치킨 먹기로 했잖아.
아니야, 너 지금 나를 잠자는 암사자의 코털을 건드렸기 때문에 넌 괜찮어.
너가 먼저 나 바밍이라 불렀잖아.
그거는 발소리 누구 왔대요? 어떻게 살려줘도 되냐? 말을 해요! 살려줘요! 살려요! 네, 네, 살리래.
<laughs>
야, 빙밍아, 너 이거 야, 응급처치.
으이씨.
머리 아파. 나 뇌진탕 걸렸다. 후라이팬 맞았어. 아, 머리 아파.
아이.
아, 나 뇌진탕 걸린 것 같아. 후라이팬 맞았어.